팔도비빔면과 휴대용 배터리의 환상조합 5000mAh 미니 보조 배터리들을 비교 분석합니다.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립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혜택 50% 할인가로 2in1 도킹형 보조 배터리를 만나보세요. 5000mAh 용량의 C타입과 8핀을 모두 지원하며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함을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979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가격 YINTO 도킹형 보조 배터리로 스마트하게 초고속 충전과 휴대성을 모두 갖춘 미니 보조 배터리를 66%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콤팩트한 디자인의 C타입 일체형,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깜찍한 뉴클 도킹형 보조 배터리가 놀라운 할인가로 메인 8핀, 서브 C타입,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에 73% 할인이 더해져 완벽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뉴클 도킹 보조 배터리 일체형 C타입으로 놀라운 할인 혜택을 만나보세요. 메인 C타입과 서브 8핀을 모두 지원하며 심플한 화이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지금 바로 73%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코드나인 22.5W 고속충전 도킹형 보조 배터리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 5000mAh 용량의 C타입과 8핀 2종을 모두 지원하여 완벽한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지금 바로.